아, 머리 박았어. 씨. 아, 이거 원래 테이블 굳이 안 빼도 되는데 카메라에 담겼을 땐 되게 좋아 보일 수 있으나 난리나. 내일 일어나면 막 모기 다 물려가지고 싹. 와, 좋겠다. 여기 막 뭐 이제 또 뭐 갖다 놓고 뭐 꼭 불이 차라리 있으면 모기는 안 올 수 있지. 아, 그래서 사람이 여기서 뭘 해먹을 수 있겠구나. 뜨거운 불이 있으면 모기가 안 올 수 있으니까. 아, 벌써 물렸어. 어닝, 의자, 테이블, 처음 해보는. 요것만 해도 정리할 때 귀찮을 수도 있다는 거지. 잠깐. 요거 이렇게 딱 깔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거 5분. 안에 들어가서 이제 나중에 이거 정리하는 거 5분. 갈 수 있어, 바로. 그러니까 주로 아침 골프 티업이다. 그러면 저녁에 잠 안 오고 또 이게 차 막히고 뭐하고 그러는 시간에 잠 설치고 뭐하고 그럴 상황이면 요거 타고 미리 가서 자고 일어나면 충분히 시간을 많이 쓸 수 있다. 일어나서 골프장에서 씻으면 되니까.
그래서 오늘 어딘가요?
여기 스카이 72 옆에, 파라다이스 호텔 옆에.
여긴 왜 오셨어요?
그냥 을왕리 가기 전에 잠깐 누구 보고 가려고. 을왕리 가서 이따가 소주 한 잔 먹고 자고 숙취가 해소가 되면 <laughs> 호텔에 다시 가고. <laughs> 대리기사님 온다. 근데 이 차는 좀 대리기사님 붙이기도 애매하니까. 나 심지어 이거 대리기사님 붙여서 해봤잖아. 나보다 더 잘해. <laughs> 사실 서울 근교만 벗어나면 꽤 차를 댈 수 있을 만한 공간들이 많이 나와. 서울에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뭐 골프장을 가거나 혹은 지금 여기 뭐 인천 뭐 을왕리 가서 그 뭐지, 공영주차장이나 뭐나 이런 데 차를 대던 그 옆에 또 왜 무슨 가게마다 앞에 주차장이 있으니까 거기 대서 먹고 들어와서 자고 가도 되지. 왜냐면 그러니까 내일 뭐가 없다면. 이거 갖고 오는 이유는 혹시나 마셨는데 출발을 못한다. 나도 못 가고 같이 먹은 사람도 잡아놔야지. 혼자 있으면 심심하니까.
쭈빼기.
<laughs> 여기에 지금 냉장고 다 채워놨어. 음료수랑 뭐 아이스크림도 있어. 심지어 다 있어. 다 여기 냉장고에. 냉장고에 김밥도 넣어놨지.
이렇게 싹, 샤, 예, 아이스크림. 얼마나 집에 안 들어가려면 면도기 봐라, 면도기. 일회용 면도기. <laughs> 어? 일회용 면도기가 그냥 100개 있어, 100개. 어? 어? 주문했지. 정리정돈이 안 돼요. 정리정돈이.
구입한 지 한 2개월이 다 돼가는데 들어서 이 캠핑카의 장단점 뭐 이런 걸 한번.
단점은 페라리야, 페라리. 람보르기니, 페라리, 뭐 이런. 사실 또 기름통이 작아요. 60리터인가 50리터인데, 시내 6점 몇 나오고 고속도로 타봐야 7점, 7.0, 7.1 밖에 안 나오니까 엄청 많이 먹어. 장점은 내가 농담 반 진담 반 얘기하듯이 전국에 500에 50짜리 정도 집을 하나 얻어놨다라는 느낌? 되게 조그만한 집을 하나 얻어놨다는 느낌인데, 우리 엄마가 들어가 보고 자기 집보다 좋대. 차에서 잔다 그러니까 걱정하고 그랬다가 엄마가 여기 와서 반나절 나랑 같이 놀았거든. 자기 집보다 좋대. 그러더니 이제 걱정 안 한다 그러시더라고. 거짓말이 아니고 여기 들어가면 숙면해, 숙면. 뭐지? 캠핑 장소. 그런데 들어가지 않아도 오늘 뭐 어디를 잡고 자고 내일 몇 시까지 체크아웃 해야 되고 뭐 이런 거는 완전 없는 거예요. 그 단점은 안전속도는 80에서 85다. 근데 옆에 큰 차가 지나가면 이렇게 휘청대. 그런 건 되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운전하면 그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랄 수 있어요. 차가 이렇게 확 밀렸다 오니까 깜짝 놀랄 수 있어요. 전기는 이게 지금 1200A, 1200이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는 에어컨 가동하는 거를 가동을 풀로 해도 한 5일 아니면 일주일 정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동을 한다. 그럼 다시 충전이 되니까 굳이 필요가 없어요. 왜 불멍 이런 거 하잖아. 이건 그냥 멍, 원상 바라보고 지나가는 사람들 보고 멍, 그냥 멍 할 수 있어. 멍, 뭐, 그지? 뭐 다른 거 뭐 불멍 뭐 이런 거, 산멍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멍. 이제 가자, 을왕리. <laughs> 을왕리 가서 딱 먹고, 너도 여기서 자고 나도 여기서 자고, 그냥 내일 뭐 없으니까 우린 또 다음에 봐요.
아,
두서 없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그냥 뭐 다 그냥 이러는 거 아니겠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래서 잘 샀다?
나는 잘 샀다. 다달이 돈은 계속 나가고 있지만 잘 샀다.